스팀 청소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한경희 2인치 1 멀티 살균 스팀 청소기 HSM-1010TI는 강력한 살균 효과와 다기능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한 번의 사용으로 바닥부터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 집안 위생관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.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내구성과 성능이 뛰어나며 사용 후 포토리뷰 작성 시 추가 네이버 포인트 3,000원을 받을 수 있어 경제적 이점도 큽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손쉬운 조작과 탁월한 청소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는 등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. 청소 시간을 단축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만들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적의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